자, 인트론 바이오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실 거예요. 그 그렇죠? 유전자 가위다. 자, 유전자 가위라는 게, 말 그대로 유전자를 편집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진 녀석들이에요. 거기 테마에 엮여있는데, 원래 인트론 바이오 같은 경우가 정말 잘 나가던 기업이었어요. 바이오 기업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돼버렸죠. 그니까 러말 그대로 얘들이 좀 뭔가 파이프라인도 그렇고 뭐 개발하는 게 시장에 뭐예요? 아무런 뭐 이슈가 없고 부각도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유전자 편집 기술 이게 생각보다 정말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자 보세요. 이거를 통해서 주사 한 방으로 자 콜레 스테롤자 콜레스테롤 다들 들어보신 적 있으죠? 이것도 생각보다 심하신 분들 많아요. 이거를 또한 방에 끝낼 수 있다는 어 그런 것도 나오죠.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게 문제가 있어 요 얘들. 자, 유전자 편집 이 기술이 아직 완성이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금 당장에는 부작용이 생각보다 좀 심하다. 좀 크다. 잘못될 경우에는 이것 때문에 좀 마음 편히 당장은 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기술이 좋기 때문에 뭔가 부각은 되는데 이 부작용이 좀 마음에 걸려서 그렇지. 맞잖아요. 아무튼 또 플러스 또뭐 있어요? 인트론바이오 같은 경우가 보톡스를 네. 대체할 수 있는 신규 소재. 자, 보세요. 보톡스는 가장 중요한 게 균입니다, 균. 자, 그리고 하나씩 미리 말씀드린데, 바이오주가 무슨 차트 분석이 필요해요, 여러분. 재무제표 분석이 필요하고. 전혀 필요 없고, 약에 대한 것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인트론 바이오가 보톡스에 대한 신규 소재를 얘들이 항산화 효능을 추가하긴 했다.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보톡스라는 게 정말 세계에서 몇개 만들고 있는 기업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이균 때문에 그래요. 균. 이 균이 뭐냐면요. 보톡스들이랑 균이 균을 각자 엄청 비밀리에 관리해요. 국가에서도 관여를 해서 이걸 좀 보안으로 할 만큼 보통 뭐 휴젤이나 메디톡스 이런 데가 보면요. 회사가 보면 국가 핵심 기술 어 부서라고 따로 있어요. 이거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진짜. 회사 내부에서도 상위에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인데 개발자들이랑 아무튼 요균 자체가 자, 원래 이균 자체 정말 위험한 건데 이균 조금으로도 사람 몇만 명씩 죽일 수 있는 이런 화생방 이런 공격도 가능한 그런 균을 이렇게 약으로 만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고 너무 대체할 게좀 양도 적고 다른 기업들의 문턱이 좀 넘기 힘들고 경쟁이 굳이 필요 없어요 어떻게 보면 다른 회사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신규 소재를 뭔가 했다 그때 요, 이제 슬 상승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뭔가 더 추가로 내용이 안 나오고, 왜냐? 지금 왜안 나왔어요? 나중에 또 띄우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살짝, 그냥 뭐예요? 그냥 시장의 양념만 쳐놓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유전자 편집 기술, 이것도 꺼지죠? 그때 이거 풀면요. 다시 자리를 이렇게까지 형성을 할 거예요. 이런 게바이오주예 여러분. 인트론 바이오고, 그렇게 형성이 되고, 지금 여기서도 들어가 돼요. 사실상, 얘는 나눠 사야 돼요. 왜냐하면 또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샀다가 여기서 한번더 사고 6천 초반대 한번더 사고 끌어올리면은 12,000원, 15,000원까지 가도 됩니다. 그러면은 사실상 100% 수익도 어렵지 않은 구간인 게 맞아요. 그런 종목이고. 정말 중요한 종목. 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하나하나 발견을 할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수 있다. 맨날 단타. 뭐한달 하루에 3에서 5% 단타만 하려고 맨날 막 눈에 불 키고 하다가 괜히 물려가지고 또 어떻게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하나 알려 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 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뭐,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부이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뭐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진 제대로 한번 투자 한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3 프로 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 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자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밖에 투자 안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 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 있는데 물려는 경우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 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성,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위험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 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얼마 한거이 복리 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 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 상상단에제 상단, 여기 제자락으로 적어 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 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단톡방에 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 가시면서 종목, 어, 종목 매수매도 해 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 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요 톨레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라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